친환경 미생물 광역살포기는 초대형 축육팬과 300마력 최강의 엔진을 장착해 도달거리 150m를 실현했고 대형 팬 shroud와 송풍 닥트 내 엔진 제거로 초강력 풍량을 실현했다. 무선 리모트 컨트롤 시스템은 최대 유효거리가 1km 이내이며 1인 체제의 구동 및 살포가 가능하고 농약에 노출되지 않은 것은 물론 살포 기계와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정확한 살포가 가능하다. 원액 희석 장치가 구비된 농약 방제기는 농약의 인력 교반에 따른 문제점을 해결하고 시간 단축, 안전사고 예방, 농약 노출의 위험 요소를 제거했으며 정확하게 원하는 원액 약제 투입량 조절이 가능하다. 농약 방제기의 볼 밸브 개폐 장치는 노즐 막힘 현상 방지 급수 여과 장치를 장착했고 원터치 노즐 잠금 장치와 약액 흘러내림 방지, 물 맺힘 방지 및 작업의 편리성, 분사 후 노즐 란스와 분무 호스에 있는 잔여 약액을 분무 기압을 이용해서 약탱크로 회수시켜 물 맺힘을 최소화했다. 또 전기식 작동 원리와 노즐에 흐르는 양, 시간, 즉 2분의 100리터를 실현했고 잔여 약액에 의한 피해 방지를 위해 개발됐다.
분사 각도 조절이 용이한 미립자 광역 방제기는 FRP 소재 사용으로 기계의 내수성을 높이고 송풍구만 단독으로 구동이 가능하며 특히 논두렁이 경사지보다 낮은 경우 정확한 살포가 가능하다.